R&D 예산 졸속 삭감 방지하려고 저는 작년 칠월 이일 R&D 예산을 정부 총지출의 오 퍼센트 이상 연동하는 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이 법안들의 통과에 부총리님하고 어, 혁신본부장님께서 함께 정부 차원에서 힘써주실 거 약속하실 수 있죠.
네네.
지금까지 우리나라 R&D 생태계 무너뜨렸던 여러 가지 제도, 새로운 정부가 이참에 새, 제대로 R&D 혁신을 해서 새로운 장르를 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적시성, 자율성, 그리고 전문성 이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연구개발의 적시성 부분입니다. R&D 사업 대부분이 기획부터 착수까지 평균 삼 년이라고 해요. 빨리 변하는 이 기술 환경에서 연구개발 사업 투자 적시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개선하는 게 필요하겠죠. 두 번째는 연구자의 자율성을 억누르는 피비에스 제도에 대한 건데, 다행히 대통령께서 피비에스 단계적으로 폐지하겠다고 하셨고, 근데 그 이후가 걱정이 좀 많습니다. 전략연구사업은 사업을 수주해야 인건비 받을 수 있고, 그래서 연구과제 경쟁에 참전을 해야 됩니다. 다시 연구 창의성, 다양성 위축하면 어떡하냐, 정부 중심의 대형 사업 중심으로만 왜곡되면 어떡하냐 걱정이 됩니다. 전문성 강화 위한 혁신본부의 역할입니다. 예산 편성 권한이 기재부에 머무는 한 아무리 좋은 법안을 내놔도 어떤 조정을 한들 상황이 도돌이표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혁신본부가 R&D 예산의 편성, 배분, 조정, 기능 실질적으로 행할 수 있도록 법적 기반 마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